자, 우리 앞에서 자바의 기본 데이터를 키보드로 입력받는 방법에 대해서 쭉 알아봤죠. 자, 어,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문자를 입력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문자 데이터를 특별하게 입력받는 방법은 없습니다. 어, 우리 앞에서 정수나 실수 입력받을 때 일단은 입력, 어, 문자열로 입력받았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각각의 데이터 타입에 해당되는 클래스의 method를 이용해서 각각의 데이터로 변환을 했죠. 비슷한 방법입니다. 보면 next, next라는 method를 이용해서 문자로 일단 입력받습니다. 받은 후 String 클래스에 charAt method를 이용해서 지정한 문자를 입력받습니다. 그러니까 어, 일단은 여러분들이 키보드를 입력하면 문자열로 입력받는다 이거죠. 뭐 이런 식으로 A를 한 자를 입력해도 문자열을 입력받는다 이거죠. 그러면 문자열 클래스, String 클래스죠. String 클래스 제공하는 charAt method에 여기에 이제 문자열 순서 영부터 시작합니다. 순서를 지정하면 문자열에서 해당 문자만 가지고 올 수 있다 이거죠. 자, 예제를 보겠습니다. 자, 스캐너 클래스 import 했죠. 자, inst 생성했습니다. 자, 어, grade를 char 타입을 선언했죠. 자, 그리고 학점을 입력한다 이거죠. 자, sc 점 nextLine method 호출한다 이거죠. 그러면 문자를 입력받겠죠. 자, B를 입력했다 이거죠. 그리고 엔터를 치면 입력되는 B는 문자열이죠. 쌍따옴표로 묶인 문자열이다 이거죠. 자, 그러면 그게 temp에 저장되겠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자, temp 문자열에서 String 클래스 제공하는 method를 이용해서 이제 어, 지정한 문자를 가지고 온다, 가지고 온다 이거죠. 여기 보면 char에 대해서 영 하니까 어, 우리 뒤에 어, String 클래스에서 배우겠습니다. 미리 사용하는 거죠. 자, hello라는 문자열이 있으면 어, H부터 순서가 있다 이거죠. 영부, 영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char에 영이니까 B를 입력했으면 한 자밖에 없죠. 그러니까 자, 어, 첫 번째 자 B가 어, 리턴이 되겠죠. 거기에서 보면 String 클래스에 to uppercase method 호출해서 대문자 B로 변환을 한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char 타입 변수 grade에 저장한다 이거죠. 그래서 그래서 그리고 난 다음에 출력하면 학점 B가 출력이 된다 이거죠. 책에는 sc 점 close method가 생략되는데 추가를 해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자를 입력받는다 이거죠. 자, 그럼 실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패키지를 이엑스 공삼으로 만들겠습니다. 클래스 char 타입이죠. Char test.
자, instance 생성했죠? 자, char 타입 변수 grade 선언했습니다. 자, 그리고 학점을 입력한다 이거죠. 자, 입력하는 방법은 자, 뭐, 아, 먼저 문자열로 입력 받는 거죠. 자, 입력 받은 후, 자, String 클래스에 제공하는 char의 method로 첫 번째 문자를 가지고 온다 이거죠. char에 대해서 첫 번째 문자를 가지고 온 다음에 이제 to upper case 대문자로 변환한다 이거죠. 대문자로 변환 안 하면 이제 소문자를 가지고 오겠죠. 저는 변환했습니다. 자, 그리고 자, 학점을 출력하는 거죠. 자, 그리고 자, 스캐너 클래스를 닫아주는 거죠. 실행하면 자, A 소문자로 입력하면 학점 A 대문자로 출력을 하죠. B를 입력하면 학점 B가 출력된다 이거죠. 그냥 소문자로 출력하고 싶으면 to upper case를 호출 안 하면 되겠죠. 자, 실행하면 학점 A가 그대로 출력되죠. 한 개의 문자를 입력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상으로 자바에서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를 키보드로 입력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어, 삼 장을 마치게 되죠. 삼 장에서 우리가 아, 자바 프로그래밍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봤죠. 자바 프로그래밍은 입력받은 데이터를 처리해서 결과를 원하는 형식으로 출력하는 과정이다 그랬죠. 자바에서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 종류가 뭔가 다 알아봤죠. 여덟 가지 기본 데이터와 참조 데이터가 있다 그랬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입력하는 방법, 키보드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죠. 그리고 어, printf로 여러 가지 형식으로 출력하는 방법 다 알아봤죠. 자, 그러면 이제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겠죠. 그건 이제 사 장 연산자를 이용해서 처리를 하는 거죠. 그러면 사 장에서 데이터를 어떻게 처리하는가, 그 연산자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